목걸이 이십 강도 추억이 있잖아요. 따지더라도 모르겠다. 야, 안되겠다. 사 대 한번 보러 가자. 씨바. 무난하게만 갈 수 없다. 도파민이 필요했다. <laughs> 그분이 왔다. 자, 그분이 왔거든요. 요새 이십만 띄우면 돼. 맞잖아. 하, 뭘 십이 강 축하해요. 이십 강인데 기다려보세요. 자, 영자님 세르비스 목걸이로 목 졸라줄까요? 나올 수 있습니다. 좆됩니다. 자, 이번에 사 대 한번 본다. 일단 십이까지는 빨리 올라가줘야 돼. 십이까지 빨리 가지고. 음, 그렇지. 그렇지. 왔잖아. 이제 걸렸잖아. 이거 여러분들 딱 말해줄게요. 지금 육십일 개잖아. 잘 보세요. 알려줄게. <laughs> 자, 시작됐습니다. 자, 이제 하나씩 와요. 어, 직거래를 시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제 직거래를 합니다. 이제 계속 개인거래로 뭐가 날라올 거야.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그런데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구십구 원까지 이거 있죠. 이 가격이면 잘 보세요. 일단 십팔 강 누르고 한 시간 더 올게. 뜬다. 잘 봐라. 이번에 사 대 본다. 사 대 본다 했다.
그리고 한참이 지났다.
몇 강인데? 아, 돌았나? 씨발 걸려있어야 되는데 왜 안 걸려있노? 장난하지 마라 했다. 그렇지. 아, 제발. 오빠! 그렇지. 일단 십팔. 자, 간다잉. 아, 십팔은 떴잖아. 이거 이십이잖아. 맞아, 맞아, 아니야. 이거 이십 아니야? 이십이지. 마, 이십 아이가. 이십이가 십이가. 오늘 그날인가. 머리 미는 날. 하락률 삼십 퍼센트. 정확하게 딱 세 번 도전한다. 한 번, 두 번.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조금만 맞으면 된다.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몽키야, 너 오 퍼센트도 해봤잖아. 맞지? 이거 맞아 있거든. 이 새끼 재련 뜬 거 보니까. 간다. 둘, 셋. 아, 씨발, 누가 맞아 했다 했어. 아, 좆됐다. 아, 씨발, 이거. 아, 이거 하란 새끼 진짜 이빨 뽑아버리고 싶다. 아, 좆됐다. 씨발, 십이 강 열차 뿌뿌다. 아, 아, 씨발, 십이 강 열차 뿌뿌. 바로 출발했다. 좆됐다, 이거. 아유, 씨발. 아, 진짜 로드나인 악세 존나 스트레스 받는다, 진짜. 아, 씨발, 이게 더 스트레스다. 더 스트레스야. 아유, 목걸이 끈 다 찢어버리고 싶네. 쿠마 형, 내가 왜 머리 다 민지 않아? 이게 좆되는 거다, 형. 이게 죽어. 형, 이거 좆된다, 이거. 내 대가리 왜 밀었는지 아나? 이거 천만 원 들어갔다 하다가. 그때는 물론 더 비쌌지만. 십이 강 열차 좆된다, 형. 담배 하루 종일 핀다. 내가 목걸이 오만에 샀지. 그러고 지금 오만 다이아 녹였나요? 오케이. 됐다. 오케이. 역시 쿠마 형.
됐어. 야, 칠칠아, 한번 하자. 와, 근데 십구를 한 번도 못 보는 거 존나 성나가네. 칠칠 있나? 칠칠아. 어, 그, 저, 용악세 강화서 삼백 개 보내면 된다.
삼백 개?
음, 머리털 지금 줄어들고 있거든?
얼마에? 그냥 최소? 최소, 최소 금액으로?
어.
어, 어디서 떨어졌나?
<laughs> 십구가 한 번도 못 가네.
무슨 일이고?
아니, 저거 사실 이 강 더 한다고 큰 차이 없는 건 아는데 열받잖아요, 이게. 사람 화가 나잖아, 이게.
삼백 개 보냈어요.
나무에서 떨어진 거가 목걸이에서 떨어진 거가?
야, 칠칠이 씨발라마.
왜?
야, 그 보내는 거 맞긴 한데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바로 보내나 이 개새끼야.
왜? 아, 금액? 아, 여기 있잖아. 여기 형이 써놨구만. 채팅에. 채팅 보고 있었어.
아, 보고 있었나? 알았다.
너까지 말아해. 장비 질러버린다, 진짜.
<laughs> 맞지, 맞지.
맞지, 그게 맞지.
그만, 이거 엔간하면 십팔에서 그만해리.
억까하면 똑같이 억까한다요.
이거. 이 사람이 좀 피피해진다, 이거 하다 보면.
십팔?
이게, 이게 사람이 살짝 좀 이상해지거든, 형, 이거. 날이 존나 품어하는데 찐텐 열려가지고.
아, 뭐 당신?
형제님! 세르비스, 세르비스 목걸이로 목 졸라줄까요? <laughs> 존나 열받아가지고. 이거 진짜, 와. 사람 돌아본다, 이거. 오르락 내리락 좆된다, 이거. 와.
코마요. 근데 형도 저 존나 화날걸, 진짜.
화좀 하고 올게.
형, 이거 보고 있으면 이제 고혈압 존나 올라온다, 이거 진짜. 이 개 열린다니까.
저게 십, 저게 십팔 강 한번 올라갔다 떨어지면 모니터 부숴버릴 거야, 진짜.
<laughs>
목이 또 올라갔나, 설마? 어, 있구나. 어?
아, 아, 미안합니다. 아, 디코 켜져 있어.
<laughs> 뭐. 내려간다, 내려가.
아우, 개씨야.
<laughs> 내려가, 내려간다.
어빌리티가 바로 들어가긴 한다. 그렇게 짧아가지고.
아, 씨.
와, 내려, 올라갔어요. 형. 한번 딱 멈춰. 안 돼.
아, 아, 씨. 멈춰놨다. 아, 아, 씨발.
심호흡해, 심호흡. <laughs> 심호흡해, 이제. 됐어, 이제 두 단계 남았는데.
아, 십팔 눌러놨네. 아.
야, 딱 두 단계 남았다.
자, 두 단계 할 수 있잖아. 맞지?
할 수 있어요.
그지?
오, 십구! 봐봐, 형, 할 수 있어. 한 단계, 한 단계. 몽키 할 수 있어.
야, 원숭이.
자기도 못하게.
야, 원숭이.
형, 심호흡해, 심호흡. 힘 빡 줘서.
이
기회라도 있지.
아!
세트 옵션 맞출 수 있어요. 근데
새끼 공룡이가. <laughs> 저 새끼 자꾸 이 공룡 제스처 하노.
지금 거의 박치홍룡 수준이다. 이게 인간의 도태 과정이라고. 오!
팔았던데.
형, 마우스 고장.
오, 떴다. 오, 원숭이. 원숭이 보지 갖고 온나. <laughs>
대련은 끝나신 건가?
아, 존나 웃긴다.
아,
원숭이 저러 있어갖고 삼백 개 줬다. 애.
어, 고맙다, 형. 형, 혹시 오늘 이거 알 거가 악세.
나 그거 목걸이 없어.
아니, 목걸이 말고 팔찌랑 거래소 있잖아요.
아, 씨발년아, 그걸 왜 해야 되는데. 그걸 왜 해야 되는데, 씨발, 팔찌랑 이런 거.
사장님!
십일 강, 십일 강 지팡이 두 개 날려.
세르비스 목걸이로 목 졸라줄까요?
나 한 칠백 개 있을걸?